칠백십구 번. 대답 좀 좀 잘 좀 해줘. 모르면 모른다고 물어보고요. 영 이상 파이 미만에서 이에 사인 제곱 괄호 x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x라고 써야겠죠. 그쵸? 자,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뭘로 바뀌어? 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는 뭘로 바뀌어?
마이너스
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바뀌어. 그치? 근데 어차피 제곱시킬 거니까 이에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삼 사인 x 빼기 삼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. 그쵸? 요 자리 뭘로 바꿔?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꾸면 마이너스 이의 사인 제곱 x 플러스 삼 사인 x 마이너스 일이 영 이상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하고 분호 방향 슉슉슉슉 바꿔줘야겠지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인수분해한 것 좀 불러볼래? 여기 숫자만 이, 일 하면 마이너스는 둘 중에 어디에? 둘 다. 그치? 그러면 이분의 일 이상 누가? 사인 x가 몇 이하? 일 이하. 근데 사인 값이 일 이하인 건 항상 성립하니까 볼 필요 있어 없어? 없어요. 그쵸? x의 범위는 영부터 파이까지 주어져 있네요. 사인 값은 x좌표야 y좌표야?
Y
y좌표야. 그치? 반원 이렇게 그려놓고 왜 반원인지 알아? 파이까지니까. 그치? y좌표가 이분의 일인 순간이 있을 거야. 그치? 디디디디디디디 여기 삼십 도 육분의 파이. 그 다음 이쪽은 그럼 육분의 오 파이 해가지고 요 윗부분 여기가 답이겠죠.
분의 오.
그쵸? 오케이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럼 뭐하래? 우리 문제에서 아이고 해를 구하랍니다. 다 구했어요.